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오십팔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십구 쪽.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십일월을 살고 있습니다. 가을 들판의 추수도 거의 끝나고 이제 겨울을 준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오늘 이사야서를 통해서 금식에 관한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는 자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고, 또 우리가 일상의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후회 없는 삶을 살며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 수가 있을까? 그러한 말씀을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바라볼 수 있는 대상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믿음의 사람들로 발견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심령이 동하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믿는 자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 갇힌 자들, 눌린 자들, 이들을 위하여 일을 하시고 그들을 또한 사랑하셔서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그로 말미암아서 무거운 짐을 내려주시는 사역, 이 사역을 하나님 나라의 사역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복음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쁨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는 그것이 필요한데, 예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제대로 알 수가 있습니다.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 이러한 사람들을 자유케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셨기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사야는 금식에 관한 말씀을 하나의 예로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뭘까? 그 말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다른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올무에 갇힌 짐승처럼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고통 속에 있다면 그것을 그냥 두겠는가? 그래서 그 흉악의 결박, 사탄에게 매여 있는 결박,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과 또 자기 자신의 내면적인 것, 이러한 것 속에서 고통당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서 그 문제로부터 해결을 얻을 수 있는 길을 내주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정말 금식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멍에의 줄을 끌어준다. 멍에가 있으면은 불편하기 그지없습니다. 소나 말에게 멍에를 씌우는 이유는 일에 방해받지 않기 위한 인간의 생각 때문이죠. 그러나 그 멍에를 끌어주어야 소나 말이 자유를 얻고 또 자유롭게 먹고 마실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눌려있는 사람. 오늘 이 땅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눌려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사회적으로도 국가적으로도 나라와 나라 사이에도 이런 눌린 모습들, 강자에게 눌려있는 약자의 모습을 어디서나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해결해 주는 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 금식하는 자의 모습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하고, 또 칠 절을 보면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눠주며, 만약에 먹을 것이 있는 사람으로서 금식할 여유가 있다면 정말 먹지 못해서 억지로 굶는 사람을 살필 의무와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나는 따뜻한 방에서 잠을 잘 수 있다면 또 길에서 방황하는, 갈 곳 없어 눈을 뜰 곳이 없어 힘들어하는 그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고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 말은 어려운 일가 친척들이나 또 가까운 아는 사람들이 정말 도움을 구할 때 외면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에서 이 금식이라는 단어는 초음이라는 단어인데 그 초음이라는 단어의 깊은 뜻은 뭔가 하면은 아나네페시입니다. 너 자신을 괴롭게 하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고통을 깨달아 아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 영혼이 고통을 깨달아 안다라는 것은 내 눈으로 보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남들의 아픔이 곧 나의 아픔이 될 때 그것이 사랑이 깃들어 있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게 되고 계명을 따를 수가 있게 되어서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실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내가 한 끼를 굶으면서 금식한다, 이것 가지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은 우리 자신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뜻을 쫓아서 살 때 분명해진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라는 히브리어 에무나는 결과적으로 확고함을, 확실함을 그 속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확실하고 확고해야 안전할 수 있고 신뢰할 수 있고 신뢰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무나는 정직과 진리와 영적인 의무를 말하고 성실하다, 평안하다 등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생활을 하면 당연히 우리는 성실하고 평안한 삶을 살 뿐 아니라 진리 안에서 정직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안전을 보장해주는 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에무나라는 믿음은 아만이라는 기본 어근에서 나왔고, 아만은 지속하다, 지탱하다, 확고해지다, 성실하다, 견고하다, 부양하다, 팔로 나르다, 아이를 운반하다, 영구적인, 끊임없는, 마르지 않는, 확실하다, 신뢰하다, 믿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만. 아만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결국은 참되다, 진리이다 라는 뜻을 포함하는 아멘입니다. 아멘은 결과적으로 이 에메트라는 단어를 가져오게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은 마음이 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행실이 온전해져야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확고하게 마음에 새기고 입으로 시인하면서 전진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그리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고 있고 동시에 그분이 내게 보고 느끼고 깨달아 알게 하시는 그 삶의 일정한 상황 속에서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도록 늘 움직이고 있는가? 그래서 내가 만나는 그런 관계들이 풍성해지고 있는가? 그랬을 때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당당하게 말해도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우리가 교회에 와서 모임 속에서 보여주는 그런 자세와 가정에서 홀로 있을 때 보여주는 자세, 그리고 일할 때 동료들과 함께하는 그 상황 속에서 보여지는 자세들이 조금이라도 다르다면, 흐트러진다면 또 믿을 수가 없다라는 불신 감정이 생기게 하거나 어렵고 힘든 일을 보고도 못 본 채 하고 지나치고 있다면 그것은 결과적으로 믿음이라는 그 단어가 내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이다라는 증거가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기뻐하는 믿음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읽어도 지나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사랑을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그렇게 묻고 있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피상적으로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라는 그 예수 믿으면이라는 말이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처럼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를 외면하지 않고 학대받고 천대받는 세리와 창기를 자신의 아픔으로, 아픈 가시로 여겨서 함께 교제하고 그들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며 식탁의 교제를 나누는 그 사랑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고, 병들어서 고통 속에 있는데 주님이 그들을 지나치지 않고 만지시기도 하고 물에 가서 씻으라 명령도 하고 또한 믿음을 보시고 낫게도 하시는 이런 사역 자체가 주님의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향한 뜨거운 사랑, 아버지와 내가 하나라는 그 사실을 증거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예수님과 내가 하나라는 사실을 안다면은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바뀌게 될 것이고, 그런 변화가 일어나야 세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말씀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내가 가정을 사랑의 장소로, 천국으로 만들 수가 있고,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세상에 하나의 소망을 줄 수 있고 희망의 등불을 켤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고 하신 주님의 음성을 생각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내 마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내 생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내 생활이 어떠해야 할 것인가를 책임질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점검을 잘해서 우리가 어제 내 모습에서 오늘 좀 더 주님 닮은 모습으로 변화가 일어나야 하고, 그런 변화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예수의 사랑을 나타낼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의 목적, 존재 가치가 드러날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사야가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생활을 이야기했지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다시 겹쳐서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은 어떤 것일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는 자의 삶은 어떤 것일까를 깨닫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기뻐하시는, 즐거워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영, 성령이 충만해서 마음이 잘 움직이는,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모습들로 이 가을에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새롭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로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할지를 깨닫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을 이야기했지만 그 기뻐하는 금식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활이 들어있고 믿음이 들어있고 예수님의 마음이 녹아 있습니다. 오늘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수록 우리가 예수님 모시고 예수님 뜻을 행하는 살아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기로 작정한 이들 머리머리 위에와 구원받아 마땅한 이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시는 말씀을 들은 믿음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